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일 삼월의 네 번째 주 한 주의 시작, 오늘 월요일 시장이 마쳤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어, 지난주에 상승에 이어서 어, 피로감, 어, 또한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유가의 또 상승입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가 삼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해서 백칠 달러에 거래가 되고요. 어, 브렌트 유는 삼 점 삼팔 퍼센트가 현재 상승을 해서 백십일 달러, 백십 달러가 돌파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한편 금은동의 원자재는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우선은 유가의 급등에 의한, 음, 그러한 증시 상황. 어, 오늘 코스피는 이십 포인트, 코스닥은 마이너스 사 점 오육, 영 점 사구 퍼센트. 어, 쉬어가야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생각이죠. 어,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 오늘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의 매도를 팔천억 원으로 개인들은 순매수를 했고요. 어, 코스닥은 외국인만 육백오십일억 원의 순매도를 보이면서, 어, 개인들은 오백구십사억 원, 기관 투자가는 백십이억 원의 순매수를 보이는 그러한 하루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십육 원 팔 원 정도가 오른 그러한 모습이고요. 고객예탁금은 구백이십이억 원이 증가한 육십일조 원이면서, 그리고 팔십사억 원이 증가한 신용융자 금액은 이십일조 천사백이십억 원입니다. 음, 수치상으로는 대단히 안정적인 그러한 상황이지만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지속되고, 다만 불확실한 것은 이제 금리 인상 부분은 어느 정도의 희석이 됐고요. 완만한 상승, 점진적인, 다만 유가에 대한 그러한 부분이 현재의 불확실성으로서는 가장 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삼월 이, 삼월 삼십일 날 우리는, 음, 주주총회가 열리죠. 그래서 삼월 이십구일, 음, 전자투표를 해 주십사. 십오만 명에 해당하는 에이치엘비 주주들이 저만 하는지 다른 분도 이렇게 하는지를 모르겠지만, 현재 전자투표에 대한 그런 말씀을 언급을 드립니다. 아, 주주총회 전자투표, 네이버에서 삼성증권 전자투표 또는 온라인 주총장이라고 해서 이곳에 검색어에 검색을 하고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음, 이렇게 주주총회 참여를 손쉽게 한다라고 해서 서비스 가입, 온라인 주총장의 서비스 가입, 로그인, 서비스를 온라인 주총장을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아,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세 개의 옵션이 있는데 공인인증의 로그인으로 저는 해봅니다. 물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정도는 그런 분들은 카카오페이 로그인이라든지 패스인증 로그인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실 텐데, 음, 저는 <laughs> 공인인증 로그인이 좀 편합니다. 어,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한 총 한 건이 검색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 삼십칠 기 주주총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투표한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그 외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쭉쭉 하시고 정관 변경 두 번째, 네 번째 이사 보수 승인을 이렇게 투표 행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끝까지 쭉 내리게 되면 투표 행사, 위임 행사, 위임을 하면 안 됩니다. 투표 행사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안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안건을 쭉 해서 정관 변경 두 번째, 그리고, 어, 보수 이사 보수의 승인, 월급을 올려받겠다, 뭐 이런 반대, 여기도 반대, 예, 이렇게를 확인, 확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무슨 반대다 하시면 하고, 승인 찬성이다 그러면 찬성, 이렇게 기권 그러면 기권 이렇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어, 에이치엘비는 오늘 오십이만 주의 거래량이 되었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은 보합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백 원이 오른 영 점 구삼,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이 점 삼칠로 마이너스 삼백 원이고요. 노터스 영 점 구칠 삼만 칠백 원, 노터스는 삼만 원에 안착되는 그러한 일봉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오늘 또 오일선에 안정이 되는 삼만 원대에 안정이 된 그러한 현재의 모습입니다. 넥스트 사이언스는, 넥스트 사이언스는요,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어마무시한, 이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요? 어, 나노젠의 십 퍼센트의 지분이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죠. 칠백 퍼센트의 급등을 보입니다. 어, 그러나 최근 들어서 이제 나노코박스의 임-, 승인 임박이 되어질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현재 넥스트 사이언스는 폭탄 돌리기를 하고 있다.
넥스트 사이언스, 예를 들어서 나노젠에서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는 제조 생산이 들어가겠죠. 그런데 현재 나노코박스에 대한 트러스트, 신뢰도라고 하는 것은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러면 생산이 대단히 미미하겠죠. 그러면 주가를 끌어올릴 그러한 모멘텀이 이제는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팔월 이십일, 이거는 노란색의 색깔은 아시죠? 어, 진양곤 씨이오 최, 에, 최고 경영자의 두 따님분께서 모두 이때 사서 이때 팔아먹은 자리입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넥스트 사이언스를 보시게 되면 이것을 우리는 쌍봉이라고 합니다. 한번 이곳 눌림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때의 모든 걸 털었고요. 그러면서 끝없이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고 다시 반발 매수세가 됩니다. 이것도 역시 쌍봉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또다시 그러면서 이곳 저점을 깨지고 내려갔고요. 어, 이곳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저점들이 저점들이 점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나노코박스의 긴급 승인이 나오게 되면 이제 더 이상의 모멘텀이 없죠. 현재 나노코박스에서 매출이 나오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아시는지요? 어, 그러한 부분 하게 되면 이제, 에, 임박을 해, 에, 이제 승인이 나오게 돼서 매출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이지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그러한 어마어마한 매출의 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반토막보다 더 났습니다. 육십 퍼센트의 가격 조정이 보이고 있죠. 넥스트사이언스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죠. 물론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어마어마, 어마무시한 돈 자금이 있어서 끌어들일 수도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도대체가 넥스트 사이언스가 이제 긴급 승인이 나게 되면 무엇으로 어떤 모멘텀으로 주가를 끌어올릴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이제 십삼 년 만에 어닝한 매출을 올해 보여야만 됩니다. 그러한 모멘텀이 현재 있는 상황이지만 넥스트 사이언스는 뭐가 될까? 그럼에도 여전히 만 오천백 원, 오늘 또 오 퍼센트 올랐었죠. 그러나 이거 저점보다 현재 여지까지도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어떤 모멘텀이 있고 어떠한 매출 근거 자리가 저는 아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 나노젠의 기껏 십 퍼센트의 지분율 그 정도밖에 없죠. 그것으로 누군가는 이렇게 저점에서 사서 누군가는 이렇게 여기 가장 꼭대기에서 팔아먹은 전형적인 작전의 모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여기선 항서에서의 로열티를 지급을 받고 현재 환자를 치료하는 그러한 중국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그러한 상황, 이제 엔디에이 신약 신청을 좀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십삼 년, 십사, 오 년 만에 어닝한 분기 또는 개별 기준의 매출을 볼 수가 있다. 오늘은 삼만 이천구백 원 백 원이 됐고요. 오늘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아, 잠시 한번 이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노코박스의 승인 임박을 했다. 유통 등록증 발급을 현재 검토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아, Which vaccine brand do you trust most? 이곳에 보게 되면 아침에도 영상에서 봤지만 Domestic Vaccine Brand, Brand 나노코박스, 이곳에 보면은 음, 파이자와 모더나, 아, 또는 시노팜, 어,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것에 비하게 되면 가장 저조한 신뢰도를 보이고 있죠. 어, 일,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 인도네시아 일 점 오, 그리고 영 퍼센트, 영 점 칠, 영 점 삼 퍼센트, 영 퍼센트, 영 점 오, 영 점 구, 자국에서만이 사 점 구 퍼센트를 보여주고 나머지는 일 퍼센트 하는 곳은 인도네시아 정도고 나머지는 영 퍼센트대입니다. 그러니 이곳이, 어, 판매 전략이 가능할 것인지 누가 사가는 곳이 있어야 되겠죠. 자국에서 해야, 어, 자국에서도 파이저와 모더나가 오십오 퍼센트, 아스트라제네카 이십사 퍼센트, 사 점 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고, 어, 그러기 때문에 현재 백신이 긴급 승인이 되는 순간, 음, 저는 넥스트 사이언스의 그동안의 그 급등 이러한 부분들이 모두 이제, 에, 제 자리를 찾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건 그렇고 에이치엘비는 오늘 공매도가 육만 사천칠백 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 오늘 백 원 올랐는데 공매도는 만 육천 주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장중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치엘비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이만 주, 음, 지난 금요일엔 이십일만 주, 음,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 위주로, 어, 쌍끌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러면서 삼만 삼천 원에서 백 원 정도 빠진, 어, 양호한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에이치엘비제약 이틀째 외국인은 매도하는 모습 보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 백 원 오른 만 구백 원입니다. 음, 역시 이틀째 외국인과 기관은 익절하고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오늘 외국인은 움직임이 어떨까? 네 주 샀습니다.
음, 십칠만 이천 주의 거래량이 보였었고요. 현재는 만 이천삼백오십 원의 모습을 보입니다. 노터스 한번 보겠습니다. 만 오천 주를 차익을 했네요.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 삼백 원, 삼만 칠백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음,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어, 외국인은 이틀 정도 요 모습에서만 매도를 하고 현재는 만 이천오백 원 정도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어, 아직은 이월, 삼월이기 때문에 삼월까지는 충분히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상존한다. 어, 사월 이르면 십여일경, 어, 늦으면 사월 말부터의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유의미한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이제는, 어, 나노젠, 나노코박스 이런 부분을 긴급 승인이 되든 안 되든 에이치엘비의 투자자, 우리 저희 식구님들께서는 우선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는 기대하는 것이 바로 이뮤노믹의, 에, 올 삼 분기의 상장이죠. 어느 분께서는 이뮤노믹이 왜 미국의 나스닥을 두고서 코스닥, 한국의 코스닥 시장을 놓고 할까? 대한민국이 저는 앞으로 이 년, 삼 년 뒤에는 글로벌에서의 에, 예, 제약바이오 쪽에서 아주 어깨를 나, 어, 같은 레벨로 둘 수 있는 K바이오 시대가 서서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그래서 미국 기업인 네오이뮨텍도 우리나라에서 상장을 했죠. 나스닥에 충분히 상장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에, 국내의 코스닥에서 상장을 했고, 그러한 의미로 이뮤노믹도 역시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차후에 이제 이뮤노믹의 자회사들 여러 가지 회사들을 또 나스닥에 상장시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에이치엘비 미국 자회사 이뮤노믹의 올해 코스닥의 상장 일조의 가치를 기대한다. 코스닥 시장 상장사인 에이치엘비 미국 자회사 이뮤노믹이 올해 삼 분기에 국내 증시 상장을 추진하고 코스닥에서 일조 이상의 기업 가치를 평가받으면서, 어, 지분 재평가를 얻으면서 에이치엘비의 가치를 업하는 그러한 올해의 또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윌리엄 홀 이뮤노믹 최고 경영자는 이십팔 일, 이게 십이월입니다. 한국경제신문과 인터뷰에서 올해 오월까지 이뮤노믹의 재무감사와 기술평가를 마치고 삼 분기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할 계획이다. 이뮤노믹이 미국 나스닥보다 코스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다고 보고 한국 상장을 결정했다. 한국에서 십억 달러 정도의 자금을 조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어, 이천이십 년 이월 인수한 미국의 백신 플랫폼 개발 회사, 특히 항원의 면역을 활성화해 알레르기나 암세포를 공격하는 유나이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면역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곳이 저는 관심을 가지, 갖습니다. 이뮤노믹의 교모세포종 치료제인 아이티아이 천에 대한 여, 여러 연구를 진행하는데 올해 사월께, 사월 초인지 사월 중순인지 어쨌든 사월께 임상 이상을 완료하고 발표할 거다라는 요 시기, 그래서 사월에 저는 기대감이 있고요. 아직도 삼월 이제 다음 주 삼월 다섯째 주에 삼월이 마지막이 되면서 어, 사월이 이제 도래하면서 어, 불확실성은 어, 유럽의 러시아도 어느 정도 다음 주 삼월까지는 러시아의 어떤 행보가 휴전이냐, 어, 여러 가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가능성은 대단히 저는 높다. 육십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는데, 어, 따라서 사월, 오월 달에는 일 분기 실적, 따라서 사월 중순부터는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의 에, 그러한 움직임이 두드러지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저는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월께 이뮤노믹의 임상 이상 완료 발표 이런 부분들에 에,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다. 윌리엄 헐 박사는 헐 박사는 유나이 플랫폼도 코로나십구 치료 백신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미 다른 플랫폼이 코로나십구에 이용되고 있고 앞으로 코로나십구 백신과 관련한 사업 기회보다는 항암과 알레르기 피리-, 치료제 부분에 집중할 계획이다. 구체적으로 유나잇이 자궁경부암, 유방암, 방광암 치료제 개발에 유용하게 쓰일 것으로 내다봤다. 아, 저는 그래서 어쨌든 에이치엘비에 있어서는 이거 이뮤노믹의 임상 이상 완료 발표, 그리고 그러한 자회사 이뮤노믹의 코스닥 상장, 그리고 일 분기 실적이 에, 저는 가장 큰 관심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 오늘의 그러한 흐름은, 음, 오일선, 현재 일봉상에서 오일선 터치한 모습이고요. 육십일선 위에 여전히 잘 버티고 있다. 에이치엘비제약 역시도 육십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있지만 이십오일선에 아직 무너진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오일선에 이렇게 걸친 모습, 여기 곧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의 박스권의 움직임. 기술적으로는 에이치엘비가 가장 좋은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터스 역시 마찬가지죠. 오일선 위에 머물러 있으며 현재 삼만 원에서 무너지지 않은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장을 마쳤는데요.
음, 오늘, 어, 월요일은 약보합으로 이제 시작을 했지만 내일과 이번 주는 또, 어, 최종 주봉의 모습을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한 단계 또 도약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기간 또 남은 시간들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그리고 전자투표 안 하신 분들은 꼭, 어, 폰으로 안 되면, 어, 피씨를 이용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실지라도 꼭 가셔서, 어, 우리 주주들의 권리 행사를, 어, 이사들이 좀 정신 차리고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어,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에이치엘비 그룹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